비켜 비켜 비켜. 나 뒤집어. 어 미안. 만 원 좀 벌자. 나도 먹고 살아야지. 위도우 딜량 칠십오는 뭐예요? 관찰했어요? 오케이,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이게 리퍼가 어떤 거 있으면 좋냐면 저렇게 위도우 같은 새끼들 있죠. 싸울 때 새끼 근처에 타버려. 위도우 빼야 될 것 같은데 이거. 저 바로 팀밴이야. 그리고 신고할게. 못하는 걸로. 못하는 것도 죄거든요. 따발총 쏘세요. 준 땡기지 마요 그냥. 자, 이 층 갑니다. 신화 스킨 단점이다. 그 이 스킬 쓰면 있잖아요. 모래 색깔이라서 안 보여. 이거 안 보이죠 잘. 어, 그 이 좋다 주노님. 그거 한 번 더 해주세요. 그냥 써버렸어. 못 뚫을 것 같아가지고. 위도우 컷. 아나 컷. 이 쓰고 궁 쓰고 가자 주노님. 나 땅바닥 있을게 그냥. 님이 먼저 걸으세요. 근데 선, 선템포. 여기서 여기서 꺾일 때 딱 그 걸어주시면 될 듯. 속업 켜주고 궁 써버리고. 나 궁도 차거든요? 이거 근데 써야 돼 이거. 한 명 없어도. 확실하게 하려면. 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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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업. 그렇지. 와, 위도우대로 이긴 것도 기적인데요 이거. 드디어 파츠 먹겠다. 이번 판에 파츠 한 세 개 있었어. 아니 씨발 도움 안 되는.
Come on.
아이 롤 비벼 비벼 비벼. <laughs> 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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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혀줘요. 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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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속업 켜줘. 그렇지. 속업 속업 켜야지 들어간다. 속업 속업 켜.
야, 이 새끼 말 들어줘야 돼 이거.
속업 준비. 쓰리 가. 반벽 다 터진다. 반벽 다 터져. 우와. 속업 듣보라도 하세요. 듣보라도. 그니까 네 타이밍 이상의 방벽 깨질 때 좀 듣보 고고 콜이 계속 하나도 안 맞는다. 아 그니까 드, 듣보 했어야지. 계속 브리핑했는데 속업 달라고. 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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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혀줘. 지금 묻혀줘야지. 지금 묻혀줘야지. 지금 묻혀줘야지. 지금 묻혀줘야지. 묻혀줘. 아니 잠깐만.
왜 잠깐만 잠깐만.
뒤에다 깔면 속업 안 돼요.
그냥 소, 속업 달라고? 콜?
쓰리, 투, 원.
콜을 해.
디바 개피.
봐봐. 저, 거기 있으면
도망 도망가는 기술임.
아니 이렇게 가면은 다 터진다고. 아,
아, 도, 나 살았어요.
<laughs> 왔다가
니만 살잖아. 니만 아까부터.
안돼 안돼. 지금 속업 아니야.
아, 맥클이 나오라고 쓴 거야. 야.
아니, 살리는 거보다 공격할 때 쓰는 게.
아, 지랄하지 마세요.
저 망치 있습니다. 속업 몇 초예요?
뽕라인 뽕라인 갑시다.
진짜, 진짜
에?
어, 오른쪽에 라인.
어, 그거 주세요, 주셈, 주셈.
있다고. 속업 있다고.
그럼 빨리 줘.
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.
나 망치 있어. 봐봐.
뭐고 이거.
지렸다이. 속업 키고 궁 키고 님 그 레이 유도탄 쓰고 가자.
야,
나 죽어서 오고 있잖아. 아니 상대 안 하는데 왜 이게.
상대 아나 없어서 이득이긴 해.
나 뒤지잖.
속업.
뭐고?
안 할라.
속업 준비됐어요? 간다.
야, 씨발 상대 한 명 없는데 그냥. 아니 준호가 없다고 씨발 좀 말을 들어라. 아, 뭘 계속 간다야. 듣지도 않으면.
간다. 지금이다.
뭐, 참. 거기 힐 안 된다.
아, 자. 아.
병신이다.
수고. 망치 쓰게 와봐요, 와봐.
어, 좋은데? 뽕 드려요, 라인님? 콜이랑?
어, 속업 준비. 쓰리, 투, 원, 고. 속업, 속업, 속업. 나눠주고.
주노와 탱크는 악어와 악어새 같은 존재입니다. 서로 합을 맞춘다면 좋은 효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
개피 그냥.
숙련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.
아, 아, 끝까지 가, 그냥.
한타 일어나기 전 콜 맞춰 하이퍼링으로 푸시해주면 옵치 나노리퍼 금마냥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.
뭐야, 존나 빠, 아, 맞냐, 이거? 이 많이 안 보여.
어, 나 살리면 이김. 나 일단 한번 날려봄.
예?
가자, 지금 기회다.
뽕, 뽕 드릴게.
속, 속.
아,
와, 씨, 뭔 딜이야 이거. 와, 이거 존나 센데요? 아니 속
맛있다 맛있어. 죽여 죽여. 나이스.
디바 좋다. 제가 주노 해줄게요. 애쉬 왼쪽. 애쉬.
디바 비빕니다, 디바.
아니 씨발 밥이 여기 있어요? 씨, 내가 원하는 플레이가 안 나오네.
너무 참.
아, 지금 애쉬가 잘해.
아, 씨발, 힐 좀 주라니까. 방금 안 먹혔잖아, 개새끼야. 아.
<laughs> 도파민, 도파민 올라가네. 어, 애쉬 존나 잘 써요. 애쉬가 저 새끼가 변수 타네. 와, 이걸 밀리는 와중에 대가리 쏘네. 애쉬 여기 있다.
네? 바베큐 가능? 바베큐 가능? 바베큐 한 번만, 바베큐 한 번. 내가 놔줄게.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. 고마워요.
바베킹.
아이, 어, 괜찮아? 잠시만요.
가자.
하이퍼링 가능?
어, 이거 다 잡으러 가자. 삼 초.
아, 땀만 가면, 땀만 가면. 고고고고고. 아니, 아니.
여기 있잖아, 여기.
이게 다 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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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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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거 원으로 들어가셈.
이게 그래.
궤도에 온 걸 환영해.
하이퍼링 있어요? 진짜 계속 좋았어요?
뒤에 핵쟁이, 뒤에 핵쟁이, 거점에.
또 잡아줄게, 제발.
거점에 핵쟁이.
너 잡았어. 너 빨리 빨리 빼야 돼. 다 끊어야 돼.
뒤로 뺐어요, 뒤로. 뒤로 빼. 어, 죽을 것 같은데, 거기.
그만, 그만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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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하이퍼링 콜 할게요. 하이퍼링 있나요? 계속, 계속이야, 계속이야, 계속이야. 아, 잠깐만. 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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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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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봤어요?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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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봤어요?
아, 나 지지.
여러분, 그냥 하이퍼링 이렇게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탱커한테? 탱커 다 잡잖아. 근데 뒤에서 보니까 디바 개빠르다 진짜. 주노가 이게 공격이나 이런 건 안 좋은데 하이퍼링 이게 사기야 내가 봤을 때. 이 새끼랑 리퍼 있어도 좋고 디바 있어도 좋고. 맞아요. 이 게임은 러쉬가 사기야. 상명대 이십팔 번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쟤 만나지 않았나 어디서? 어제 욕한 준호라고요? 잠깐 메모장 좀 확인해 볼게요. 아, 네, 네, 저, 저, 저거 적어놨다. 왕의 길이지. 왕의 길. 왕의 길 맞죠? 왜 준호들은 하나같이 속업 안 주지? 자, 속업 주세요. 피 없다. 아.
아니 주노 죽은 데다가 속업쿨은 씨발 팔 초인데 오 초 삼 초마다 속업 달라면 어떻게 줍니까? 상식적으로.
걸려들었다.
속업쿨도 모르면서 무슨 계속 속업 달라고.
아, 아, 속업 있어? 속업? 속업 있어?
없어 없어.
어, 일 초 하나 땄어.
일 초 이 초 쓴다.
속업은 없어?
속업쿨이 속업쿨 몇 초인지 알아요?
이 초 아니에요? 이 초?
모르지? 뭔 소리야. 십사 초야 십사 초. 근데 오 초마다 달라 하면 어떻게 주냐고.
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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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금 속업 주세요.
속업쿨 십사 초입니다. 한 번 쓰면 십사 초 뒤에요.
속업 줘. 속업 속업 내놔.
속업 줄게.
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
트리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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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 따라 트리 따라.
맞돌.
길이 안 돼.
트레 봐라 트레 봐라. 우리 안
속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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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업.
없어 없어.
가자 가자. 야, 준호 따자 준호 따자.
어? 준호 잡았고.
가자 가자 가자.
그렇지.
나 주노 없다 지금. 속업 달라 하지 마요. 죽었어.
속업 준비됐음?
아니 가고 있다니까. 봐봐 이 상황을 안 보면서 <laughs> 그냥.
앞으로 가자.
그래 반피.
속, 속업 속업 속업.
왼방에. 계속 어제도 이상한 애 만났는데 계속 속업 속업을 채팅으로 컨트롤 C V 해가지고.
라인 속업 받으니까 진짜 세다. 그냥 그냥 용검인데 용검. 반복적인 포지션과 반복적인 행동. 죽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. 자, 위도 훅 탑니다. 만세! 뭐야? 브리기 때 만세하고 있던데? 브리님 감정 표현하다 뒤졌죠?
아, 근데 할만해.
또 또 또 또 감정 표현하네. 이거 이거 내가 본 게 이거예요. 만세하고 있더라고. 버스 탈 거면 조용히 타라. <laughs> 리퍼 공이 잘해서 안 좋아. 뒤지는 거 촬영 좀 할게요. 무슨 좀 올라가도 되죠. What the fuck?